이게 난데요?
오늘은 제가 챌린저를 힘들게 어제 복귀했으니까 오늘 좀 빡겜을 해야겠어. 일단 모드리치는 안 사줬고, 아니 모드리치 빼고 그냥 이제 곧 있으면은 모먼트 호돈 나오는데 준비를 해야 되나? 음... 아, 잠깐만. 아 진짜 슈챌 가나? 아 슈챌 찍으면 나 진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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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김칫국이야 여러분. 카만! 슈챌 딱 기다려. 수비해야 돼. 한 골 차이라서 불안해. 아 씨. 아 이렇게 끝인가. 하지만 괜찮아. 아직 남은 판 많으니까. 패스 천천히. 패스 천천히 하라고 이 풍. 아니 즐기자고요? 아 근데 이 슈챔에 가고 싶은 열망 때문에 즐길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일부 못 올라가면 아 진짜. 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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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면 끈다. 자, 침착. 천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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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천천! 사연패 보정 들어가야지, 제발. 사연승 보정도 있으면 사연패 보정 해줘야지. 이제야 그 큰 그림을 봅니다. 가자. 아니? 넥슨 보고 있나? 아니 왜 맨날 승격전에. 챔스 이기고 올라가자 유진아. 돈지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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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포기하지 마. 난 아직 지기 싫어.
아니야, 키보드 부수면 게임 못하잖아. 아, 너무 급했어. 아, 근데 급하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럴수록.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잖아, 유진씨. 어? 아니야, 아직 몰라. 세 골 왜 못 넣어? 아, 내일은 게이밍 슈트 입고 진짜 빡게만다. 오늘도 어제 같은 폼이면 슈챌 갈 듯이라고요? 멘탈 잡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 게임 빡, 빡시게 하려고 유니폼 입고 왔어요. 근데 이거 내 미래야, 여러분. 어떡해? 아, 진짜 오늘 가서 증명해야겠다. 이 짤은 거짓이라는 것을. 슈챌 가야죠, 여러분. 어? 존나 잘하는데? 아, 이분 월클 아니다. 아, 오늘... 아, 이게 드가? 이런 것도 재밌거든. 이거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 이게 온싸라고? 안 키고. 한 판 졌다고 뭐 끝난 거 아니잖아, 유진씨. 아, 근데 수비가 진짜, 아니 뭐 툭 치면은 다 뺏기냐, 공이? 저렇게 수비해가지고 이렇게 사시미 한번 찌르면 게임이 아니야. 너 화내면 나만 손해야, 유진씨. 화내지 말고 하자. 그게 일단 목표야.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 아니 씨, 진짜로. 아, 아니야, 화내지 말자. 아, 이거 동, 이거 무승부라도 하면은 나 그래도 꺾이지 않을 것 같은데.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부수적인 거에 영향을 받지 않지만. 하, 진짜. 하, 레알 유니폼 입으니까 비닐신 닮은 것 같다고? 아니 씨! 아, 진짜 오늘 왜 이러지? 그래서 상대가 이기는 건가?
연막 님 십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귤님. 아, 슈첼은 무슨 지금 첼 삼 부에 가게 생겼어. 아니, 뭐 잔류는 할 수 있나? 아니, 아니. 아, 나 진짜 오늘 왜 이래. 여기 내 편은 아무도 없다. 아, 힘들어. 한 골 넣기. 뿌, 프리미어리그, 뿌데스리그.
자꾸 퇴짜 맞아서 유오 열한 번째.
아, 드디어 한 판 이겼네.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수비. 뭘 올해 안에 불가능이고 이번 생에 불가능이야, 여러분들. 이건 뭔 패스야? 하... 아, 진짜. 하하하하하.
예, 다수님 칠십칠 개 룰렛 결과는 지금 시간 말해주기. 골룰렛 슛.
아, 슈팅 왜 그러는데? 아니, 아직. 와, 발베르데! 홀리 쉣! 그랑 안 맞아요, 별로. 아, 이걸 이렇게까지 따라왔는데 이걸 또 먹힌다고? 또 졌네, 또 졌어. 아이고, 미치겠다. 삼 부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다.
예, 다수님 칠십.
저 입술 그려올게요, 여러분. 아니, 이거 맞냐고. <laughs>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캠 볼 때마다 빵빵 터지는 키키키키키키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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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보지 마시고 게임 보십시오, 여러분.
얼평 받으러 다니자.
아, 월평이야. 아, 진짜. 자, 한 골 아직 넣으면 모른다. 유진씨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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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가면 되, 아, 뛰어가면, 어. 아, 키커.
그러니까 게이밍 슈트의 문제가 아니었어. 아니 이거 실화야? 아, 강등 결정전 뭐냐고. 뚫으려고. 야, 이게 그렇지. 오케이, 왔다. 누가 오리지 뭐야. 임유진이 쉬고 있고 오리가 게임 중. 와, 피구 크로스는 진짜 키갈하고 싶다고요? 하하하하하. Come on! 우고 산체스 아직 안 끝났어. 아, 진짜 힘들다, 여러분. 아, 근데 한 판이라도 지면 바로, 바로 끝나네? 떡볶이 맛있겠다. 어, 아니, 왜 수비가 안 돼? 아니, 씨! 거지 같은. 안 돼! 아, 진짜 피구형 뭐야? 아니, 진짜 이건 아니지, 피구형. 와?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우산 진짜 미쳤... 이게 된다고? 와, 말도 안 돼. 가만. 아, 진짜 잔류 디엔에이 가나? 설마? 너무 많이 줬는데? 우산 해트트릭! 영차! 일 승 추가요. 이게 개같이 잔류 디엔에이라고? 나 무조건 이겨야 돼. 아, 조졌네, 이거. 두 골은 먹히면 안 돼. 세컨! 아니, 진짜! 아니, 세컨, 아니, 키컨 하면 뭐 하냐고. 세컨 볼 다 처먹히는데. 거지 같은 게임은.
아, 이걸 또 잔류를 못하네. 그럴 거면 진작에 떨어졌지. 안 돼. 아, 안 되겠다. 이거를 강등당하네. 아, 근데 진짜 체감 너무 썩어가지고 하기 싫다, 피파.